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이사야 59장 제목 죄인, 선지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이사야 59장 15절 16절. 대드는 백성들. 이사야 58장 2절 3절과 59장 1절에 비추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하나님께 할 만큼 하고 있는데 우리를 이리 못되게 대하십니까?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곤고한 일과 힘겨운 삶을 알기는 하십니까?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 왜 듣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솔직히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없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당신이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불타고 우리가 먼 나라로 끌려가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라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선지자의 책망. 이런 말을 들었을 선지자 이사야는 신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한마디로 하나님의 잘못은 하나도 없고 모두가 이스라엘 백성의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을 위한 신앙, 이중적인 삶의 모습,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는 그들의 죄, 이익을 위해 무죄한 피를 흘린 손, 포악한 행동을 보라고 하십니다. 그들의 삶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정의가 없다고 하십니다.
우리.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너희, 그들이라고 부르며 책망하다가 9절부터 우리로 전환합니다. 선지자는 우리라는 말로 백성들과 자신을 동일시하며 죄를 고백합니다. 선지자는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라며 죄악 가운데 있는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인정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된 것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 때문이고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기 때문이라고 자백합니다. 하나님의 살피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살피시고는 이들을 돌볼 중재자 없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직접 나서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갑옷을 입고 구원의 투구를 쓴 단단히 무장한 전사로 등장하십니다. 백성들을 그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고 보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과 원수된 사탄을 분리해서 대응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속자로 임하시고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들과 언약을 세워 그들에게 나의 영과 나의 말을 주어 그것들이 그들과 그들의 후손의 후손에게서 영원히 떠나게 하지 않으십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인간의 몸으로 임하심으로 이루어졌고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도. 선지자처럼 책망하고 선지자처럼 자백하고 선지자처럼 주의 임하심을 고대하게 하소서. 아멘.